하기야키는 일본 야마구치현 하기 지역을 중심으로 만들어온 전통 도자기입니다. 부드러운 흙과 자연스러운 유약, 유리질 코팅의 균열, 카이아라기, 카이라기, 梅花皮, 오리 껍질과 같은 거친 표면, 이 보기 좋게 결합되어 있어 은은한 멋과 따뜻한 감촉이 특징입니다. 이 다관은 전통 하기야키 방식의 일본 명품 도자기로 11번째 대를 이은 대와마츠간, 대와송한, 이동광산, 송류야오에서 만든 작품입니다. 大和松雁은 東光山 松緑窯의 11대 명장으로 손꼽히는 장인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옆으로 뻗은 손잡이와 촉, 주둥이 이 있는 전통적인 일본 찻주전자, 다관, 急須 형태입니다. 내면에는 유약이 깊이 스며들어 있고 바닥은 소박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주로 일본 녹차, 우롱차 등을 우리기 위해 사용되며 도자의 자연스러운 크랙과 맑은 갈색 유약이 조화를 이루며 사용하면서 더욱 멋이 깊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기야끼를 탄생시킨 건 조선 사기장이라고 합니다. 영상 속 하기야끼는 실제 일본의 가정에서 사용하는 다관입니다. 찻물이 다관에 많이 스며 있습니다. 하기야끼는 정통성과 희소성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차, 다, 도구 수집가, 애호가 사이에서 인기가 높습니다.